이공이일 고이 삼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십이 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이십사 번이고요. 그림가는 지질시대의 상대적 길이를 잘라볼게요. 나는 삼엽충 화석을 나타낸 것이다. 에이비씨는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중에 하나이다. 자, 써볼까요? 첫 번째, 선캄브리아 시대. 대부분이죠. 어, 제일 긴 거지. 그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약 한 뭐 팔십팔 점 이 퍼센트. 그죠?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그죠? 기억날까? 그 다음에 고중신 나가는 거였지. 됐죠? A는 고, B는 중, 어, C는 신. 어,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됐지? 나 삼엽충 기억날까 이거? 고생대에 전반적으로 번성했던 고생대 바다에서 전반적으로 번성했던, 어, 삼엽충 화석이죠. 될까? 그럼 풀면 되겠네요. 그죠? 갑니다. 자, 격번에 A는 신생대, A는 고생대지. 어, 바로 틀렸고. 니은번 나는 삼엽충은요 고생대 바다야. 바다. 맞죠? 바다. 됐지? 그럼 나는 디귿번에 고생대니까 자, B, B가 아니라 A가 맞겠죠. A. 그죠? 쉽다. 그죠? 어렵지 않습니다. 되겠지? 따라서 이공이일 고이 삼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십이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이십사 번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